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며 힘이 듬뿍 꼬마 자동차. 엄마 찾아 모험 찾아 나서는 세계여행 우리도 함께 가지요. 꼬마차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꼬마차가 나가신다.
형들 소리 들려요? 소리 들리시나요?
귀여운 꼬마차와 친구와 함께 어려운 모험한 길 헤쳐나간다.
붕붕붕.
희망과 사랑을 심어주면서 아하 신나게 달린다. 귀여운 꼬마 자동차 붕붕.
오케이, 저는 조세형이 아니니까 존나 빨리 나올게요. 형들. 아니, 여기 캠이 원래 저 이렇게 못생긴 거 맞아요? <laughs> 형님들? 원래 이렇게 못생겼었나요, 저? 아, 아, 저 근데 진짜 중간 보고 저 잘 몰라요. 저도 여기 와가지고 일단 방송 킨다고 켰는데 저 잘 몰라. 그 형 거기 아직 그, 그, 그 견인해서 카센터에 있어, 형님들. 어, 나도 잘 몰라. 그래서 그냥 솔방 또 여기 뭐야 방송이 뭐 터진다고 해서 그냥 테스트도 할 겸 솔방하고 하려고. 와, 근데 쫄려 쫄려 쫄려. 어, 소통 방송이라도 하래서. 차가 문제 있고 이런 거 저도 진짜 몰라요. 조세형이 알아, 조세형이. 나는 거기서 택시 존나 안 잡혀가지고 와서 바로 인천 왔고 그 형은 지금 점검 받고 있어. 내일 조세형님이 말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된지는. 음. 지터 형은 이제 그 하러 가죠, 이제. 하러 가야죠, 그거. 아니, 형님들 소통하려고 킨다고 하면 뭐 맨날 컨텐츠 있을 때 방송 키면 좀 에바 아닙니까? 저거 조세형도 좀 키래요. 그냥 막 소통이라도 뭐라도 아무거나 하라 해서 형들 그냥 소통이나 뭐든 할게요. 어? 인정?
어. 지터 형은 이제 그 뭐야 그 스토리 만들러 가죠. 스토리 만들러 형들 스토리 만들러. 나 진짜 시- 다음 주에 나 그냥 바로 이사할 거야. 여기 다음 주 안으로 그냥 올 거야. 나도 여기요 오- 와가지고 지터 형 포지션 내가 잡을 거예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저 포지션이. 어? 아 컨텐츠 하고 싶어. 나도 컨텐츠 맨날 맨날 하고 싶은데 형들 컨텐츠 맨날 맨날 못해요. 지금 뭐 뭐야 그거 한 번 할 때마다 시- 게스트비 줘야 되고 지금 빨리 많이 하도록 할게. 근데 어. 아, 풍은 솔직히 그 형, 지터 형이 존나 열심히 하잖아. 아침부터 뭐 저녁에 조세형 방송 나오고 저녁까지 방송하는데 그 제일 열심히 하니까 풍 많이 받아야지. 어. 야, 형들 여기 많이 울려? 아니, 이게 나 안 튕기는데? 안 튕기는데요? 방송 잘 되는 거 아니야? 좀 내가 봤을 때 이 조세형이 하기에 화질이 조금 안 좋아요. 화질이, 화질이. 차는 거기서 끊기고 견인되고 이제 조세형이 했고 뭐 내일 조세형 방송에서 조세형이 말할 거예요 아마. 나도 잘 몰라. 지터 내가 볼 때 이인자? 씨발 그럼 바로 이사 와가지고 이인자 제가 뺏겠습니다. 어.